딸을 잃은 지 벌써 7년이 지났어요. 그 애는 늘 웃는 얼굴이었죠. 아빠, 나 금방 다녀올게. 그 말이 마지막이 될 줄은 몰랐어요. 그날 산사태 소식이 들려왔고 사람들은 말했어요. 이제 포기하세요. 그래도 전 매년 그 아이 생일엔 초를 켰어요. 혹시 돌아올까 싶어서요. 그날도 평범했어요. 근데 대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리더군요. 문을 여니 낯선 남자가 서 있었어요. 그 옆엔 죽은 줄 알았던 내 딸이. 수진아. 그 이름을 부르자 그 애가 울면서 제 품에 안겼어요. 아빠, 미안해요. 기억을 잃었었어요. 이 사람 덕에 다시 찾았어요. 그 남자는 산사태 현장에서 딸을 구해줬다고 했어요. 이렇게 다시 웃을 날이 올 줄 정말 몰랐습니다. 가끔 인생은 기적처럼 돌아오기도 하나 봅니다. 여러분이라면 이런 기적을 믿으시겠어요?